나도 이미 알아볼 만큼 알아봤으니까 얼렁뚱땅 넘길 생각은 마요.
그래요. 내가 민예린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고요.
안 되죠. 나도 믿기 어려웠는데요, 뭐. 살다 보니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그 비밀의 열쇠랍니다.
뭐야 이게, 미안하다.
저예요. 어찌된 영문인진 저도 몰라요. 우연히 나를 찾아온 향수를 바르고 이렇게 예전 모습으로 변신하게 되었어요.
아유, 아유.
제발 비밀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빌게요. 시궁창 속에 처박힌 불쌍한 인생에 찾아온 마지막 기적입니다.
이게 말이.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